아, 네.
네, 여기 있는데 여기 이삼일칠인데 일칠이 연도, 연도를 나타내는 거거든요. 여기 이십삼 주차 십칠 년도 거예요.
아, 아, 사 년이나 됐나?
그러니까 여기 한 사 년 정도 되셨고. 네네네. 네네.
이 년 좀 넘은 것 같은데.
어차피 뭐 타이어는 거짓말을 안 하는 <laughs> 네네.
아, 그러면 옛날 오래된 타이어를 저한테 판 걸까요?
네네. 아니죠, 아니죠. 뭐 그런 건 아니죠.
그건 아니에요?
예, 예, 예.
아, 아, 그러면 어떻게, 음, 크랙 현상?
네네. 사이즈는 지금 다르신데 어차피 지금 창고에서 갖고 오면 되니까는 바로 있거든요. 요 타이어인데 패턴이 좀 달라요.
음,
넥센 타이어하고 비교를 해보시면. 네.
아, 오페라?
패턴이 좀, 네네. 좀 오페라. 네네.
음, 어, 얘 말랑말랑한데?
요거시고. 요게 금호 같은 경우에는 재질이 다 달라요. 금호 같은 경우에 재질 자체가 좀 딱딱하게 나온 편이고요.
음,
넥센은 좀 말랑말랑한 대신 승차감이 되게 좋아요. 네, 그렇게 비교하시면 돼요.
음, 음, 부드럽다고 빨리 닳진 않나요?
네네. 아, 그, 이것도 또 설명 또 드릴게요. <laughs> 여기 보시면은, 잠시만요. 여기 보시면은 tread wear라고 또 있어요. 요게 키로수를 얘기하는 건데 요게 육백이거든요.
음, 음,
육백이면은 거의 이제 마진을 키로수 잡아서 거의 육만 킬로 정도 타실 수 있는 거예요. 네, 그렇게 비교하시면.
아, 얘는?
요것도 트레, 요것도 tread 보이고. 요건 tread 왜 오백이잖아요. 네, 백이 좀 더 높은 거예요.
아, 그것도 맞네.
네, 그렇게 비교하시면.
아, 네. 오, 이렇게 올라간다고?
여기 보여드릴게요. 이게 연식인데 이게 이십일 년 이십팔 주차예요. 올해 거고 이제 사칠이면 이제 칠월 달에 생산된 거거든요.
음. 아,
그러니까 지금 시월 달이니까 삼 개월 전에 네, 생산된 거고 올해 거.
음, 네, 네.
네네.
음, 오, 이건 또 뭐야? 음.
께서 타이어 교환 후 운행하시는 동안 안전하시도록 타이어뱅크 전 직원이 마음속으로 백만 번 이상 안전을 기원합니다.
내려온다.
타이어뱅크는 아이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듯이.
어, 아주 승차감이 아주 좋아졌어요. 아, 진짜 신기하네. 차가 높아진 느낌? 차를 하도 안 타가지고 거의 그, 그냥 세워만 둬도 차 바퀴 바람이 빠지나? 음, 오, 완전 높, 시야가 높아진 느낌? 신기하네. 예전에 바꿨을 땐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되게 높아진 느낌이에요. 신기하네. 저는 이제 타이어 바꾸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. 차가 승차감이 엄청 좋아졌어. 어, 어, 좀 좋은데? 이게 전에 저거 갈기 전 타이어보다 훨씬 한 단계 높은 거라고는 하는데 전에 거 바-, 교체했을 때보다 훨씬 가격이 더 저렴해요. 어, 타이어뱅크 자주 이용해야겠는데? 전에는 그 뭐지? 티스테이션? 거기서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 괜찮은 것 같아. 집 근처라 가지고 한번 왔는데 맨날 저기서 타이어 공기압만 넣다가 오늘 처음 교체했는데 오, 차가 아주 높아진 느낌이에요. 맨날 차를 안 타고 주차장에다가 놓으니까 이게 그냥 놓기만 해도 공기압이 떨어지나 봐요. 그래갖고 차가 좀 낮은, 낮아진, 점점 낮아지는 느낌이었는데 오, 차가 높아졌어. 너무 신기하네. 너무 신기해. 아무튼 저는 이제 가서 밥 먹고, 오늘 다행히 오늘 예약 고객님 한 분이 취소하셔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취소하신 김에 이제 볼일 보러 나온 건데, 음, 그래서 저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안녕.